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오늘 자리는 저희 수치료실 관련해서 기능전환 설명회를 마련한 자리고요. 시간 따로 내주셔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선 이게 오늘 현장에서 진행되는 부분도 있고, 온라인으로도 저희가 송출해서 수치료실 변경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기능전환 설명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로는 순서로는 우선 기능전환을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새로운 공간 구성 계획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기능전환 후 기대되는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저희가 청취하는 자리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전환 배경에 대해서 우선 현재 수치료실 운영 현황에 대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수중지원실은 복지관 개관 후 14년 동안 수중치료하고 수중운동 전용 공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수치료실로 운영되면서 이 공간에 대해서는 4층에 수중지원실이 있고요. 탈의실 4개소, 그리고 샤워실 4개소가 현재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는 수치료실을 운영함에 대해서 수질 전환을 위해서 수중지원 기계실이 있고요. 그리고 수치료 지하 싱크 부분, 그 기계실 옆에 창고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창고로 현재 14년 동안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서비스 이용 현황 최근 3년간 실인원 부분을 얘기 드리겠습니다. 현재 2022년도에는 수치료 24명, 수중운동 6명, 23년도에는 수치료 14명, 수중운동 6명, 24년에는 수치료 9명, 수중운동 6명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이용 현황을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이용인이 조금씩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공간 면적에 비해서 실인원 이용인이 조금 적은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기능전환 배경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능전환 배경 크게 두 가지인데, 우선은 복지환경 변화 부분입니다. 현재 수지구 내 지역사회 장애인의 고령화가 좀 가속화되고 있고, 그다음에 예방과 건강관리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욕구의 다양화 부분이 있어서 저희 기관에서 이 서비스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공간이 필요한 부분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내 환경적 이유로는 복지 서비스 욕구 다양화에 따른 유휴공간 확보가 필요했습니다. 공간적 효율적 사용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요. 저희 복지관이 저희 수지복지센터 3층과 4층을 활용하고 있는데 우선 절대적인 면적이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서비스에 대해서 저희 기관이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거나 신규 프로그램을 완성하는 데 좀 어려움이 가지고 있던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설 노후화로 인한 유지보수, 유지관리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희 수치료실이 4층에 배치되어 있고 수조에 물이 가득 차 있고 그 수조 정화 시스템을 소금을 이용한 정화 시스템을 저희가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관 초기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식 등의 문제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그 철제 제품들은 이제 부식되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수치료 공간이다 보니까 누수 부분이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크게 누수 문제가 부각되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누수가 저희가 좀 손쓸 수 없을 만큼 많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초 개관됐을 때 했던 온수기를 계속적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온수기가 14년 동안 사용했던 부분인데 그 부분에 화재가 한번 있었습니다. 근데 그 제품이 프랑스산 제품이어서 수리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고 이 제품을 교환하는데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드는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리고 공간시설 활용도가 저하가 있었습니다. 아까 처음 부분에 얘기 드렸지만 수치료실이 수조만 있는 게 아니라 수중지원실, 샤워실, 탈의실, 그리고 3층에 기계실, 그리고 3층에 지금 현재 창고로 활용되고 있는 공간이 전부 다 수치료로 인해서 저희가 활용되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전관리 문제가 있는데 우선 수치료실의 수영장이다 보니까 안전요원을 전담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 전담 배치에 저희 현재 인력 구성상 전담 배치가 어려워서 개별 1대1 치료로 진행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치료실에 지금 현재 복도에 창문으로 막혀 있지만 끝에 보시면은 원래 그 부분이 그 대피용 완강기가 있습니다. 근데 수치료실로 활용되면서 그 부분에 문이 막혀 있다 보니까 저희 4층 양측으로 대피용 완강기를 화재 시에 활용해야 되는데 그 대피용 완강기를 활용하지 못하는 문제도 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능전환 배경에 문제인데 지금 현재 여기 수치료실 아래 3층 창고 부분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전반적인 누수가 계속적으로 발생해서 그 창고 아래 누수가 있는 공간에 저희가 싱크 부분을 마련해서 그 배관을 통해서 물을 따로 빼는 시설을 저희가 확보해서 이 공간을 지금 유지 보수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 저희가 매년 7월달과 12월달에 수치료실 청소를 하고 물을 다 빼고 그 온수기를 재가동하는 두 대를 번갈아가면서 사용하고 있지만 좀 용량의 과부하가 좀 지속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수치료 그 싱크 아래에 누수 부분입니다. 지금 한 군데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이 누수를 저희가 처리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현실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수치료실을 전환됐을 때 새로운 공간 구성 계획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기능 전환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간 구성의 다양을 통해서 새로운 복지 서비스 환경을 제공하고 새롭게 확충된 공간을 활용해서 다양한 맞춤형 프로그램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건강관리 중재 및 컨설팅을 강화하고 직업훈련 환경을 개선해서 사회 참여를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우선은 새로운 공간 계획의 구성 계획입니다. 현재 하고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이 저희가 수치료실이 없었을 때 상실 비용 대비 편익 비용이 좀 더 크다고 판단해서 수치료실 폐쇄를 해서 기능 전환을 하는 게 좀 더 타당하다고 저희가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수치료실 공간 전환에 따른 그에 따른 신규 프로그램 도입 부분에 대한 질의가 있었습니다. 신규 프로그램은 계속적으로 점진적으로 도입될 예정이며 우선은 제 가장 큰 이슈로는 물리치료실과 체력단실의 연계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체력단실 이용인들이 저희를 통해서 중재 컨설팅을 통해서 개별적인 건강관리, 그다음에 운동 프로그램 진행, 이 부분을 진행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는 성인들 부분에 대한 심리지원 프로그램도 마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용인들의 신체적, 마음적, 정신적 건강에 대해서 저희가 종합적인 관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확보된 3층 공간을 통해서 직업 지원에 좀 더 개선된 직업훈련 공간을 저희가 마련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프로그램의 체조 및 스트레칭 프로그램 확충 요청을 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물리치료실과 체력훈련실이 인접하게 확보가 되면서 저희 쪽에서 저희 전문가 선생님들, 물리치료 선생님, 작업치료 선생님, 좀 특수체육 선생님들이 합동을 해서 이 부분에서 저희 여러분들에게 중재 프로그램 제공하려고 합니다. 네, 이상으로 지금 저희 프레젠테이션을 마쳤고요. 우선은 이번 수치료실 공간이 없어지는 부분에서 이용했던 분들은 좀 아쉬움이 좀 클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수치료실을 점진적으로 좀 개선되는 추세는 아닙니다. 지금 좀 오히려 없어지는 추세가 있고, 이 부분의 근본적인 원인은 우선 관리의 어려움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관리 어려움이 크고, 그 다음에 유지 관리하면서 비용이 굉장히 좀 점진적으로 좀 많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설 프로그램 운영되면 유지 관리 비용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좀 더 커지는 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규로 개설되는 기관에서 좀 꺼려하는 부분이 있고, 기존에 유지하는 기관도 좀 없앤 추세가 현실적인 부분에서 좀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료에서 저희가 하루 종일 유지를 해야 가장 제일 좋은 이상적인 환경인데, 담당 선생님들도 최근에는 수치료 쪽에서 좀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하시는 선생님도 많이 줄어든 상황에서 채용이 어려운 부분도 현실적으로 좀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말씀드렸고, 예, 예, 마이크 좀,
좀 얘기합시다. 그 수치료가 상당히 중요한데, 수치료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 수치료실이 상당히 그 활성화되는 기분이 드는데, 그렇게 그 좀 3층을 늘려가지고 수치료실을 늘리는 거예요?
예, 예.
좁히는 거예요? 저번에 그 4층에 보니까 이렇게 좁아진 상태가 있는데 3층으로 옮겨서 그 넓혀지는 거죠?
아, 수치료실 자체는 완전히 폐쇄가 됩니다.
예?
수치료실 자체는 없어지는 겁니다.
없어지는 거예요?
예, 예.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지금 수치료실이 지금 현재 저희가 유지관리하고 수치료 프로그램 제공하면 제일 좋은 예,
그런데 제가 보기엔 상당히 힘들게 예산이 많이 들어가고 어렵긴 어려운데 그래 없애버리는 거예요?
예, 예, 수치료실이 없어지고 그 구간에 체력단련실과 물리치료실이 이전을 해서 그 공간에서 이용인분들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려고 하고요.
제공하려고 하고,
예, 그 다음에 3층 공간에 아까 기계실과 저희 창고 공간이 있었습니다. 예, 수출실이 유지되면서 3층과 4층을 동시에 활용해야 됩니다.
예, 예. 동시에 활용한다.
예, 예, 그 3층 공간을 직업훈련 공간으로 예, 마련하겠다.
직업훈련 공간으로 그렇게 하겠다.
예,
그렇다고 물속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은 그걸 없애겠다는 거 아니야.
예, 없애는 겁니다.
그러면은 풀어하는 그 물속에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는 안 하겠다는 거 아니요.
예, 예, 예. 지금, 예,
아, 그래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어떤 프로그램을 하겠다는 거예요?
예, 물리치료실이 체력단련실과 연계돼서,
선생님이 말씀하는 것을 이런저런 해가지고 나 잘 듣지를 못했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강의가. 예.
저희 물리치료실하고 그 체력단련실을 연계해서, 예, 현재 지금 개별 운동으로 각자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치료실을 하던 것을 강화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강화해가지고 옛날에 치료하던 것을 물리치료실을 더 넓혀가지고 더 사람을 많이 해서 옛날 물리치료한다는 것을 거의 없다시피 했잖아요. 그 몇 사람, 한두 사람 해가지고 물리치료 한 번 하려면 50명, 60명, 100명이 그렇게 상당히 힘들었잖아요.
예, 현재 대기가 물리치료 같은 경우는 4년 반 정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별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예, 예.
근데 저희가 예,
그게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 단속시켰다는 것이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현재 예, 전환 예정입니다.
전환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상당히 그 3층이 늘어난다는 결론은.
그럼 물리치료,
아, 4층 공간이 유휴 공간이 생깁니다.
예?
예, 4층에 유휴 공간이 예, 예, 예.
공간이 확보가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거기에서는 저희도 다른 복지 프로그램을 저희가 제공하려고 합니다.
복지 프로그램을 한다.
예, 예, 예,
아, 잘 들었어요. 그 정도면 잘 들었어요.
아, 선생님, 그러면 그렇게 해서 물리치료실을 확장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금 대기가 너무 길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뭐 물리치료사 선생님을 더 이렇게 모셔서 물리치료 그 대기 기간이 더 짧아지거나 더 잘 우리가 이용하기 더 쉽게 되는 건가요?
예, 예. 아, 지금 현재 물리치료사 추가 채용 계획은 없습니다. 아, 추가 채용이 없는데 저희가 물리치료실에서 현재 개별 치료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분을 저희가 이용하지 않은 이용인분들도 좀 더 상시적으로 상담과 관리 프로그램을 저희가 제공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대기 순번에 있는 이용인뿐만 아니라 대기 외에 저희가 저희 복지관에 내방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 건강관리라든지 지금 급하게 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중재가 빨리 들어가게 되는 부분에서 저희가 단기 집중 치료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을 지금 계획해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개별 치료라는 게 지금 이렇게 선생님과 이용자가 같이 해서 이렇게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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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선생님과 같이 이렇게 하는 그 치료가 대기자가 아니어도 지금 가능하다는 그 말씀인가요?
예. 아, 그거를 조금 더 범주를 확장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치료적인 부분에 대해서 마냥 기다리려고 하면은 너무 긴 시간이 이용되고 있고요. 근데 현재 자기 건강이라든지 운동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당장에 궁금증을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저희가 상담하고 컨설팅하는 부분에 시간을 따로 할애를 해서 그분들 상시적으로 저희가 중재 및 상담 프로그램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겠다고 말을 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의견은 온라인으로 받으면
여기 수지복지관은요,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작업치료 프로그램이 없는데요.
이렇게 받아가 안 되고 온라인으로 의견을 받으면 네,
그러면 우리 마이크를 활용 한번 해주셔서 다른 분들도 질문도 들으실 수 있게.
여기 수지복지관에는요, 성인 대상 작업치료 프로그램이 없는데요.
예,
이번에 이거 전환되면서 혹시 성인 대상 작업치료도 좀 프로그램이 신설될 수 있나요?
예. 아, 저희가 작업치료라고 딱 명칭 짓는 것보다는 보다 상지재활 로봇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상지재활 로봇을 통해서 저희가 손기능이라든지 인지기능 향상 그리고 작업 수행 능력 증가를 증진시킬 수 있는 로봇을 저희가 도입을 해서 이용자에게 좀 제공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로봇이요,
예,
로봇의 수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도움을 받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저희가 예,
그 프로그램도 또 운영이 됐으면 하는 희망사항인데요.
성인 작업에 대한 프로그램 운영됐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부분 저희가 적극적으로 고려해서 추가 프로그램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빨리 끝냅니다. <laughs> 네, 질문 있으신 분은 손 한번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네. 네. 오늘 그래도 성인 또 이용인 분들이 더 많이 오셔서 더 궁금한 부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혹시 온라인에서 들어온 질문이 있나요? 지금 온라인으로 저희가 생중계처럼 하고 있어서 온라인도 또 이렇게 받고 있거든요. 제 목소리가 너무 작나요?
또 있는데요.
또?
아, 예.
<laughs> 네, 그럼 마이크를. <laughs>
지금 현재 이거 안 지금 현재 체증실에 있는 기구들이 굉장히 노후화됐거든요.
예.
근데 옮겨가면서 새로운 기구도 많이 좀 도입이 되나요?
예. 지금 현재
저 제가 답변 드릴까요?
우리가
네.
수치료실이 꼭 있어야 한다, 없애면 안 된다, 없애면 안 된다 이런 그건 없죠. 꼭 기능이 있어야 한다, 없어야 한다 이런 건 없죠.
기준이요? 네. 네네.
안,
저 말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마이크가.
안 나와.
<laughs> 네, 아까 질문 주신 거는 지금 저희가 이제 개관 이래로 체력증진실 안에 있는 기구들이 좀 업그레이드 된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이제 몇 개가 더 새롭게 추가가 되긴 했지만, 그래서 그 기기 노후화에 대한 걱정을 되게 이용인분들이 많이 해주셔서, 요즘에 복지관들이 로봇이나 AI나 스마트 기기 같은 것들을 많이 전환을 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고민을 했을 때, 물론 이제 예산의 문제도 있지만, 다 모든 게 전자화되고 스마트화 됐을 때 우리 이제 이용인 분들이, 고령 장애인 분들은 또 그 조작 방법에 대한 부분에 되게 낯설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발달 장애인 분들은 또 인지에 따라서 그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개인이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좀 발생을 해요.
아,
그래서 누군가가 그 기계를 조작을 다 해주고 그분의 신체 기능에 따라서 다 맞춰줘야 되는데, 네, 지금 저희 체력증진실 이용하는 방법이 자율 이용 제도로 되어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모든 기구가 예산이 확보되지도 않았지만 예산이 확보되었다 하더라도 전면적으로 다 스마트화 시키기에는 우리 이용인 당사자들한테는 조금 불편함이 있겠다라는 결론이고, 최대한 저희가 노후화된 것도 맞습니다. 저희가 10년을 넘게 기계를 썼다 보니까 안전상의 문제도 고려해야 되고 해서 아까 팀장님이 중간에 이야기하셨던 여러 가지 기구들을 예산이 몇 억 이렇게 있으면 한 번에 좋은 기구로 싹 바꿀 테지만 현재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어서 기존에 활용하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몇 대씩 업데이트 좀 시키는 방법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법으로 저희가 하려고 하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저희도 예산 확보를 위해서 기관 차원에서 이제 실황도 계속 조율을 하고 있고 한 번에 어느 기관처럼 그렇게 좋게 개선을 해줄 수는 없지만 조금씩 한 걸음씩 개선이 되고 있는 저 부분들을
아, 그게 스마트 기기가 필요 없습니다.
아, 필요 없으세요?
제가 여기서
<laughs> 안 되겠다. 그거 사지 말아야겠다.
사용 기능 코칭이 필요하다고 적었는데, 저기 뭐나,
네, 네.
수중치료실 필요하다.
보건소에 가고 지하실 가면 옛날 기기가 있습니다.
네.
옛날에 이거 하는 기기.
네.
오히려 옛날에 있잖아요. 아날로그 기기가 사용하기 더 편합니다.
편하신 거죠?
근데 뭐냐면 옆에서 누가 코칭 해주는 게 저기 저 스마트 기기 저 옛날
네. 네, 네.
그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그것도 신경을 써주세요.
코칭하는 역으로 모르면 있잖아요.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네, 네.
역기능이 있습니다.
안전 문제.
네.
오히려 나쁩니다.
네.
옆에서 코칭해준 사람이 있으면 있어야지.
네.
이용이 한정돼 있다면
네.
잘못하면 역기능이에요.
그래서 안전에 문제가 발생했는 정도의 노후화가 되어 있는 기구들은 저희가 이제 좀 더 선제적으로 바꾸려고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거는 안전 문제에
네.
아니, 당겨야 하는 기능을
대해서는
네, 네.
거꾸로 밀면 이게 오히려 어깨가 빠집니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또 다른 시설을 중복적으로 이용하시는 이용인분들도 많으셔서 다른 기관에서 좋은 또 모델을 보시면 굉장히 제가 자주 이용하는 시설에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또 그런 기대감이 있으신 건 사실이어서 마냥 저희가 아날로그 형태의 기계만 고집할 수는 없어서 순차적으로 좀 더 스마트한 기계들, 근데 다만 우리 이용인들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고려를 저희가 하겠습니다.
예산이 범위를
네.
안전 문제는
<laughs> 예, 굉장히 좋은 평을 드려주셨어요. 예산이 없어서 <laughs> 확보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혹시 다른 질문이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예, 손 드셨어요.
지금
<laughs> 네.
현재 채증실을 고위
네.
문제를 잘 알고 계시네.
요원 2명이 상주해서
예산이 있어야 된다니까 예산.
네, 네.
관리하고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젊은 학생이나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주로 이용자의 관심보다는 본인들 컴퓨터나 핸드폰 주로 요구하는데 시간 때우기 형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운동이나 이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원분이 한 분 상주에 계셨으면 좋겠어요.
배치가 됐으면 좋겠다. 네네. 저희가 인력이, 우리 이제 전문가들이 상주하는 인력에 대한 인건비는 솔직히 직접비로 보지 않아서 굉장히 늘어나기가 어려운 구조긴 해요. 그래서 한 명 더 이제 전문가를 채용하기가 저희는 너무나 그 기대감이 크지만 그 예산이 확보되는 건 거의 제일 꼴등 수준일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용할 수 있는, 근데 이제 우리 그 요원 두 분이 항상 이제 상주하고 계신 이유는 셀프 이용을 하시다 보니까 안전사고가 났을 때 빠르게 그래도 좀 대응을 하려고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는 정도의 역할이라서 아마 우리 이용인 분들은 좀 기구 사용하는 것도 적절하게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또 다른 거 내가 잘 활용하고 있는지도 좀 코칭받고 싶은데 이제 그런 욕구가 해소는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기능 전환을 하면서 기존에 있었던 선생님들이 조금 더 열심을 내서 꼭 치료를 1대1로 지금 신청해서 받고 있는 분 외에 궁금한 게 있으실 수 있잖아요. 내가 운동을 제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는지, 그리고 또 복지관 아니고 지역사회에서는 어떤 서비스들을 또 더 이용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 제공 차원에서 저희가 하려고 좀 더 확장하고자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처음부터 기대한 만큼은 아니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런 것들을 조금씩 확장해 가는 모습들을 좀 지켜봐 주시면서 계속 피드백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기존의 수중운동이나 수중치료를 받으셨던 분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대기자가 되게 많이 아직도 남아 계신 상황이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참여하신 분들 피드백 주신 거 보니까 거의 250번대도 대기 순번에 계신 분도 와 계실 수 있는데 아쉬워하실 겁니다. 단 한 분, 두 분의 욕구이지만 이따가 없어지는 경험을 하는 건 굉장히 아쉬운 일이긴 하고요. 하지만 저희가 한정된 공간에서 다른 영역의 또 이런 치료나 다른 영역의 서비스들을 요구하시는 것들을 저희가 잘 수렴하려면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조금 더 유휴공간을 확장하고 확보하는 개념이 이번에 기능 전환의 이유가 좀 되는 부분이었어요. 물론 이제 유지관리 보수 비용도 많이 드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다른 치료를 저 공간이 양쪽으로 수조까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는 공간 구조다 보니까 우리 눈에는 4층 치료실만 보지만 밑에 있는 3층 그 창고나 수조 밑은 활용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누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공간을 두 층을 다 이제 확보를 해서 직업지원팀 영역도 좀 확대하고, 저희도 이용인 분들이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중장년 또 노년기에 계시는 이용인들이 계속 더 확대되고 이용이 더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어떤 거를 우선적으로 지원하기 좋을까 하면 신체 기능 향상이나 유지라든지 그런 분들의 요구가 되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그걸 조금 더 우선적으로 담아가려고 하는 노력이라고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혹시 또 다른 질문 더 있으실까요?
예산이 어느 정도 확보됐다 하면은 건의를 하겠습니다.
아, 예산 <laughs> 튀었어요?
해도 되겠습니까?
예산.
7만 원.
<laughs> 근데 예산이 이제 공사비는 그래도 시에서 또 몇 년 저희가 이제 제안을 하다 보니까 시에서 이제 예산 주셔서 공사비는 다 확보가 됐어요. 하지만 저희가 이 공사가 오케이 받은 거는 몇 년 전에 오케이 받고 이제 진행을 지금 하는 거다 보니 뭐 굉장히 많이 또 자재값이나 인건비가 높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저희 사진을 보여드릴까 말까 되게 고민했거든요. 근데 이 사진을 그냥 말로써 되는 것보다 눈으로 보시는 게 좀 더 이해도가 있을 것 같아서 넣어드렸지만 괜히 우리 이렇게 인테리어 좋게 안 나오면 어떡하나 좀 고민은 되긴 해요. 최대한 저희가 그걸 맞춰서 하려고 노력하지만, 그리고 프로그램 비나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성인들을 위한 작업치료 영역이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예산 안에서도 내년에 잘 진행해 보려고 계획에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1대1로 아동하는 것처럼 그런 형태는 아닐 수 있어도 그룹으로 하거나 아니면 그 외에 다른 기구들을 활용해서 하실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접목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아예 없다 이건 아니고요. 아까 기계들 되게 여러 대 보여드렸잖아요. 저 중에 몇 대는 들어올 겁니다. 그 정도 예산은 확보가 됐지만 뭐 한 5가지, 6가지를 한 번에 구입할 수 있는 예산이 전체가 확보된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너무 감사해요. 저희 편 들어주시느라고 예산 없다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조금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선적으로 먼저 많이 활용할 것부터 저희가 순차적으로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마 사전에 이야기 질문 주신 것 중에 되게 구체화되는 내용을 요구하신 질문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치료를 할 거냐, 언제 모집할 거냐, 몇 명으로 서비스할 거냐, 이제 이런 방법들, 그리고 모집할 때 어떤 방법으로 접수할 거냐, 뭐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물어보셨는데, 그거는 내년 사업계획서에 저희가 반영할 때 연초에 저희 사업 설명을 하잖아요. 그때 사업 설명회 때 조금 더 그런 모집 방법이라든지 인원수라든지 구체화된 서비스의 세부 내용들을 안내 또 다시 받으실 수 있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혹시 더 추가적인 질문 있으실까요? 혹시 온라인에서 질문 올라온 거 있나요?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듣고 계신 분이 계신데 질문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설명회를 간단하게 했지만 마무리해도 될까요?
네.
그러면 마지막 저희 관장님 처음부터 계속 계셨는데 제가 너무 많이 떠들어서 저희 관장님 그래도 마무리 인사 한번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아하.
네.
네, 안녕하세요. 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지금까지 설명 다 들으셨겠지만 어떤 것들을 우려하고 또 어떤 것들을 걱정하고 하는지는 저희가 다 이제 개별적으로도 소통하고 이용자분들에서 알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누수되지 않게 하나하나 좀 신경 써서 잘 만들어 가고요. 저희가 또 예산 부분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도 노력해서 많은 것들을 지금 좀 확보는 하고 있고, 아시다시피 저 기계 한 대 값이 그 로봇, 상지 로봇 같은 경우는 한 대가 1억 8천만 원이에요. 요즘에 너무 비싸긴 한데 그런 것들 저희 예산으로 사는 거 아니고 직원들이 노력해서 프로포절로 맨날 그 낮밤 노력해서 애써가지고 확보한 거거든요. 조달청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가 또 어쨌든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복지관이 낡아서 예산이 많이 들어서 이런 걸 없애겠다 이런 측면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조금 더 좋은 서비스, 또 일상에서 복지관에서만 운동하는 게 아니고 가정에서 또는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운동하는지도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서비스니까 예, 잘 지켜봐 주시고 필요한 것들은 저희가 또 중간중간에 필요하면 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뒤에 음료를 안 드셨나 봐요. 너무 집중하셔서. 네, 나가실 때 혹시 필요하시면 예, 음료 제공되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